자, 오늘 작업할 차량은 볼보의 왜건이죠. XC70. 연식이 좀 된 차량인데 요거는 아는 지인분이, 차주분이 맡겨주셨습니다. 차주분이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되게 잘생기셨어요. 성격도 좋으시고, 전형적인 이제 왜건 차량, 볼보 차량의 시트나 포지션이나 볼 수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뭐 차량 상태는 양호합니다. 근데 항상 볼보 차량을 작업하면서 제가 느끼는 건데, 요거는 이제 좀 조심하셔야 돼요. 왜냐면 칠이 이때부터 볼보는 친환경 칠을 사용하시다 보니까 칠이 얇아요. 예, 뒤쪽도 깨끗하네요. 칠이 얇아가지고 항상 광택 낼 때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됩니다. 잘못하다간 기스 난 거 잡으려고 하다가 칠이 날아가 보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. 그러니까 볼보 차량을 타고 계시거나 수입차 타고 계신 분들도 자기 차의 특성에 맞게 자기 차에 칠이 어떤 게 들어갔는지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. 따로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다면 볼보 차량은 정말 칠이 얇기 때문에 또 조심하고 그 광택기를 힘을 주거나 빡세게 닦아야지 하면서 이렇게 무리하게 작업하다가는 칠이 날아가게 되니까 항상 또 조심하십시오. 그러면 오늘도 작업하러 바로 가자! 자, 엔진 상태를 보고 계신데요. 오래된 차량일수록 엔진에 물을 많이 뿌리면 안 됩니다. 이렇게 돼 있으니까 항상 조심해서 이 전자제품이나 이런 부분들에 물에 안 들어가게, 물이 들어가도 에어로 다 날려주면서 작업을 해야 돼요. 자, 이 부분을 어떻게 하는지 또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때에 있는 부분들 어떻게 제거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특히 닌자 모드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야! 야! 휠이 굉장히 더럽네요. 이 부분도 닌자 모드로 가자! 입구조! 하야! 핫! 실내도 또 간단하게 닌자 모드로 가겠습니다. 하자! 야! 간다! 어? 아니, 이런데 생명수가!
역시 쳐 죽이는구만. 물이 최고예요. 자, 다음 작업으로 이끄자! 자, 실내가 다 됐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죠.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. 이 차는 차주가 레자 왁스를 싫어하세요. 그래서 가장 약한 걸로 살짝만 발랐습니다. 실내는 이렇게 쭉 돌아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실내는 마무리가 됐습니다. 그러면 다음은 휠 닦으러 바로 가자. 짜란! 깨끗하게 됐습니다. 자, 내부는 끝났습니다. 외부 광택 낼 건데 휠도 닦았고 이런 부분들 좀 더럽죠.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물질들이 많이 묻어있는 상태고요. 기스 같은 것도 많이 보이고 이런 부분도 많이 보이죠. 이렇게 남바를 가리고 쭉 올라와서 이쪽 부분들 이렇게 광택 나는 부분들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쪽으로 되는 먼지랑 이런 것들 더러운 부분들 꽤 있죠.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차는 깨끗할 수 없어요. 그러면 광택 내보겠습니다. 자, 광택 끝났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광택 잘 나왔죠. 타이어도 깨끗하고, 여기는 복원제를 제가 발라드렸어요. 부탁을 하셔가지고 이 플라스틱 부분은 복원제 이렇게 발라드렸고, 이렇게 보시면 웬만한 기스도 다 사라졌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런데도 이제 복원제를 발라놔서 여기 한 6개월 정도 가실 거예요. 타이어도 깨끗하죠. 이렇게 보시면 천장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왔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그렇게 많이 힘든 작업은 아니었고요. 차 뭐 깨끗했으니까 많이 힘든 작업은 아니었고 그냥 쏘쏘했다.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도 전반적으로 쏘쏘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